우인행정사사무소 대표 이영화 행정사입니다. 발전소 거래는 생각보다 다소 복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태양광 발전소 양도 양수, 쉽게 말해 사고 파는 절차를 알아보겠습니다. 매물 찾기. 우선 마음에 드는 발전소 매물을 찾아야겠죠. 부동산처럼 발전소도 매물을 꼼꼼하게 둘러보고 마음에 드는 대상을 정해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팁! 발전소의 위치, 용량, 예상 수익 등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계약서 작성. 이제 본격적인 계약 단계. 매도인, 즉 파는 사람과 매수인, 사는 사람이 만나서 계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계약서에는 발전소의 기본 정보와 거래 금액, 대금 지급 방법, 그리고 혹시 모를 문제 발생 시 해결 방안 등이 꼼꼼하게 적혀 있어야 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명의 변경. 계약이 완료되면 이제 발전소의 주인을 바꿔야겠죠? 이 과정을 명의 변경이라고 합니다. 서류 준비는 필수. 발전사업 변경 허가 신청서, 양도인의 인감증명서, 등기부등본 등등. 복잡해 보이지만 대부분의 경우 전문가와 함께하길 추천합니다. 잔금 지급. 명의 변경이 완료되면 잔금을 지급하고 모든 거래가 마무리됩니다. 이때까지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금 처리. 마지막으로 세금, 양도소득세, 부가가치세 등 세금 신고도 잊지 말고 챙겨야 합니다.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떠세요? 태양광 발전소 양도양수 꼼꼼하게 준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남부럽지 않은 태양광 발전소의 주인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연락주세요.